짠. 네, 안녕하세요. 모토모토입니다. 오랜만에 네, 중고 매물 영상입니다. 부캐너라는 백이십오 씨씨 네, 클래식 바이크고요. 네, 북한이요? 아닙니다. 부캐너. 부캐너 일이오고요. 이십이 년식입니다. 이십이 년식이고 키로수 한번 봐드릴게요. 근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좀 좋은 바이크들은 솔직히 사천삼백, 네, 사천, 아, 사천사백, 사천사백삼십칠 킬로미터, 그러니까 한 사천오백 킬로미터 탔다고 생각하시고, 네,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. 이렇게 이십이 년식에 이렇게 키로수가 짧은 이런 바이크들은 뭐 설명할 게 없어요. 그냥 뭐 신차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뭐 딱히, 네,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. 그냥 뭐 흠집, 흠집, 기스 뭐 이런 것만 한번 알려드릴게요. 그다음 좀 보기 힘든 은색 실버 색깔이고요. 뭐 바 엔드 미러가 있고, 보니까 음, 뭐 이쪽에 살짝 쿵은 있었나 봐요. 네, 이렇게 살짝 뭐 기스는 있는데 뭐 이렇게 요거 기름통 요런데 이렇게 있고, 뭐 머플러 쪽이나 뭐 요거, 요거 좀 짝짝 찌그러짐이 있네요. 머플러 요거 이런 거 말고는 이쪽은 뭐, 네, 딱히 흠잡을 데는 없고, 아까 기름통이랑 뭐 그쪽 뭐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뭐 타이어 깨끗하고, 이쪽도 살짝 있네요. 여기 네, 이렇게 있는데 요거 뭐 붓칠하면 깨끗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요렇게 여기도 기스가 조금 있고, 네. 뭐 그런 거 외에는 뭐 딱히 이렇게 뭐 문제될 거 없는, 네, 깨끗한 신차입니다. 저, 저희들이 쳐다보고 있네요. <laughs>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네. 요런, 네, 중고차가 매물이, 매물, 매물이 매장에 입고가 되었습니다. 위탁 판매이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보면 금액은 있어요. 네. 이십이 년식 사천오백 킬로미터 탄 부캐너 백이십오, 네. 매장에 있으니까 매장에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고 보시고 구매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있고, 지금 뭐 현재 매물은 제거 버그만, 포르자, 젬마 뭐 이렇게. 이제 겨울이니까 제가 이제 뭐 매물은 좀 많이 안 갖다 놓을까 생각 중입니다. 근데 이렇게가 지금 현재 있고, 부캐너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직접 보시고 구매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